몇 호?
501호요.
거기 주인 양반 귀 먹어갖고 고향 내려가 있잖아.
그녀가 떴다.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이 누군 줄 알아? 뭐 용역깡패? 아니 뭐 경찰? 금배지?
천장에서 소리 났지.
백수아파트 시작합니다.
이봐요. 그거 좀 서봐요. 전단지 좀 붙여놓지 말라니까요. 떼는 게 일이요.
네, 잘못 보셨어요. 저 아닙니다. 수고하십시오, 아저씨.
에덴 동산 팜플렛으로 고생 중인 그때
여기 샀다고?
월세인데요? 501호.
누가 여기를 월세를 줘? 사람 여기 사람 살 곳이 아니요.
괜찮아요. 다 알고 왔어요.
이건 위층에서 나는 소음.
아, 열어보라니까요. 싸워, 때려? 다친 거야? 맞으면 한 번, 틀리면 두 번 쳐봐요.
601호의 답은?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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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비 아저씨. 비상!
비상! 비상!
아저씨, 지금 당장 신고해야 돼요. 밖에 위험해요, 지금.
몇 시야?
천장에서 소리 났지. 6개월째 소리가 나. 하루도 빠짐없이.
그게 아파트 철근 매듭을 통해서 공명이 울리는 거래. 모든 집 천장에서 동시에.
건설사엔 전화해봤어?
해봤지. 근데 그게 생활소음이 아니어가지고 피해 보상을 못 받아.
넌 그 소리가 왜 난다고 생각해?
사이코한테 이유가 뭐가 있어. 그냥 사람들 엿먹이려고 하는 거지.
그게 다야? 세연아, 좀 더 깊게 생각해봐.
그냥 악질 사이코 맞아. 우리 출동하잖아? 그럼 소리 뚝 끊겨. 타이밍 맞춰가지고 일부러 그런 거라고.
보통의 아파트라면 사이코 짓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 하지만 여긴 상황이 달라.
여기에 더 큰 비밀이 있다고 생각하는 안거울.
아, 하지마.
할 수 있어.
하지마, 진짜 왜 그래.
할 수 있어. 누나가 잡아줄게.
특정 못해. 우리 다 해봤어. 다들 방법이 없으니까 이사 가는 거지.
그래, 방법이 없게 만들고 있잖아. 이사하는 방법 말고.
누군가 소음으로 이사를 하게끔 만들고 있다?
잘 들어. 이 작전은 무조건 우리만 알고 있어야 돼. 알았지?
그렇게 아파트 소음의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 모인 아파트 주민들. 과연 각기 다른 능력을 가진 그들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새벽 4시 모든 층을 점거하고 범인몰이에 나선 슈퍼울트라 아파트 주민들. 연이어 터지는 사건. 층간소음의 정체를 알아내며 벌어지는 좌충우돌 그린 미스터리 코믹 추적극.
시작해.
백수아파트. 동네를 휘젓고 다니는 정의를 구현하는 백수 거울의 활약이 무척 기대되는 영화인데요. 10명 중 8명이 경험한다는 층간소음과 일상적인 공간인 아파트를 배경으로 누구나 경험해봤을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2025년 첫 현실 공감 영화입니다. 게다가 경수진, 고규필, 이지훈, 김주령, 최유정 연기파 호감 배우들이 다양한 캐릭터로 영화에 등장하기 때문에 이들의 다양한 연기를 보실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2020년 영화진흥위원회 시나리오 공모전 수상작인 만큼 스토리의 재미도 보장된 영화로 보입니다. 재미한 메시지 그리고 연기까지 다 맛볼 수 있는 영화 백수아파트는 2월 26일 극장 개봉합니다.